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 수경입니다.
승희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특강 종합 선물 세트 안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특강, 네, 종합 선물 세트 어떤 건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 어떤 걸까요?
네, 저희 특강 종합 선물 세트는 함께 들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는 특강들을 묶어서 여러 가지 특강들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회원님들을 위해 준비한 패키지입니다.
네, 특강을 두 개씩 이렇게 묶어서 패키지 형식으로 저희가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이 특강, 아, 요거랑 어떤 거랑 어떤 거 들으면 좋을까 여러 가지 좀 듣고 싶으신데 선생님들이 추천하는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들어보시면 굉장히 즐겁게 또 특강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세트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특강 종합 선물 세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네 가지 패키지로 요번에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 첫 번째 패키지 뭔가요, 선생님?
네, 첫 번째는 저희 수경화실 가장 인기 있는 특강 중 하나인 드로잉 워크샵과 드로잉 워크샵과 함께 들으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수강하실 수 있는 제스처, 이렇게 두 가지를 묶어보았습니다.
네. 아, 드로잉 워크샵만 들었을 때는 너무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은 제스처와 함께 들으시면 굉장히 그 속도감 더 빨라지실 것 같고요.
음. 네.
또 나는 제스처 먼저 듣고 드로잉 워크샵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음. 제스처로 어떤 인체 패턴을 알아본 다음에 드로잉 워크샵 들으시면 뭔가, 아, 실전에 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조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네, 패키지라고 생각합니다. 패키지 일 번이었고요.
네.
패키지 이 번 뭘까요?
네, 패키지 이 번은 그림의 기초 실력을 쌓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드로잉 워크샵과 소실점과 투시를 함께 묶어보았습니다.
네, 소실점과 투시라는 수업은 여러분들이 어반 드로잉 하시고 풍경 드로잉 하시거나 아니면 수채화 스케치를 하실 때 풍경을 내가 거리감을 잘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투시도법, 소실점 이런 거를 모르시면 굉장히 어렵게 그림을 그리시거나 아니면 뒤에 있는 게 좀 너무 가까워 보인다든지 그런 화면 구성 같은 거를 하기가 어려우시기 때문에 소실점과 투시와 또 드로잉 워크샵 함께 들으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세 번째 종합 선물 세트 세 번째 세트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세 번째는 저희 색을 쓰는 그림의 기본이 되는 수채화와 유화, 이렇게 두 가지 특강을 한꺼번에 묶어보았는데요. 수채화 완전정복 팔 주짜리 특강과 유화 완전정복 팔 주짜리 해서 두 개 합하면 십육 주 동안 들으실 수 있는 패키지로 구성하였습니다.
네, 수채화 안전정복, 유화 안전정복 둘 다 수채화를 경험하는 특강, 유화를 경험하는 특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기초부터 중급까지 배우는 그런 특강이기 때문에 과연 수경화실에서는 수채화, 유화를 어떻게 가르칠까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요. 수경화실에서 좀 정석으로 수채화, 유화를 알려드리기 때문에 한번 이 두 가지 특강을 경험해 보시면서 나에게는 어떤 채색 재료가 맞을지 고민해 보시는 시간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한 수채화 안전정복, 유화 안전정복은 물감을 따로 구매하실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수채화 스케치북이라든지 유화 캔버스만 준비하시면은 네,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종합 선물 세트, 어떤 세트가 준비되어 있나요?
네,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고 있으실 특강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좀 지루하게 여겨질 수 있는 소묘를 정복해보는 정적과 소실점과 투시를 함께 묶어보았습니다.
네, 정적. 네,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특강이에요. 어, 여러분들 소묘를 되게 좀 지겨워하시는데 정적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수업입니다. 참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laughs> 여러분들이 정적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정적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학생들한테 한번 물어봤는데요.
네.
음, 소묘를 육 개월만 배우면 되기 때문이라는 <laughs> 그런 학생들의 대답이 있었는데 정적을 육 개월을 들으시면 소묘를 굉장히 좋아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네.
물론 두 달 동안의 시간을 조금 힘들게 좀 보내야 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텐데 어, 인물화 들어가시면서부터는 굉장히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정적 삼 기까지 지금 개강을 했는데 정적 사 기에 또 정적과 소실점과 투시 이렇게 두 가지 세트가 묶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적만 들어도 굉장히 늘겠지만 투시도법까지, 예, 소실점과 투시라는 이런 투시도법까지 익혀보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네 가지 세트를 저희가 선보이고 있는데, 아, 물론 모든 세트를 다 만들고 싶죠. 저희가 특강 종합 선물 세트로 모든 세트를 다 만들고 싶지만 좋아하시는 세트들로 저희가 묶어봤습니다. 또 선생님들이 추천하는 세트, 좋은 세트들로 묶어봤으니까요.
네.
한번 커리큘럼 참고하시고 또 기간 한번 확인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선생님, 어떻게 신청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 특강 종합선물세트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 또는 이메일 혹은 전화 문의 가능하십니다.
네, 뭐 전화로 신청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저희 카카오톡 혹은 이메일 신청 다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전화로 문의하셔가지고 도대체 어떤 세트인지 물어보셔도 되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설명글에다가 링크를 통해서 남겨둘 건데요. 저희 특강 종합 선물 세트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유의사항 안내 드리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저희 특강 패키지 구성상 개인 사정이 생겼을 때 일정이 어렵게 돼서 중도에 참여하기 어려우신 경우 발생하실 수 있을 텐데요. 전체 특강의 절반 이상 출석하지 못하시는 경우 다음 기수에 한해 일부 재수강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절반 이상을 듣지 못하신 경우에는 다음 기수에서 그 일부분 또 보충 가능하신 부분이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고 다른 규정들 꼭 확인하셔서 본인의 조건에 맞는 네, 패키지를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좋은 기회지만 여러분들 스케줄도 중요하기 때문이죠. 네, 특강마다 어, 준비물 구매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를 하시고, 일부 특강에 대해서는 뭐 개인 재료를 준비하셔야 되는 특강이 있고, 또는 화실에서 제공하는 준비물을 제공하는 특강이 있습니다. 그 부분도 꼭 참고를 하셔가지고 네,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강 종합 선물 세트 일정만 여러분들이 맞으신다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번에 또 여러 가지 특강 패키지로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경화실 특강 시간표에 대해서는 저희 종합선물세트 외에도 아래 링크에 같이 함께 참고를 위해서 올려놓을 테니까요. 어떤 특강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특강 종합선물세트를 통해서 여러 가지 특강을 한꺼번에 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오늘 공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